경치 좋고 공기 좋고 하여튼 느낌이 좋은 이곳에서 이야, 산세가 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신 분들의 수준 또한 대한민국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소프라노 최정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어서 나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안양시의회 김대영 의장님 어디 계십니까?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얼마 남지 않은 추석 명절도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라면서 오늘 하루 저녁을 아주 흥겹게 즐겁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의장님.
국악으로, 우리의 음악으로 날고자 하는 저희의 소망을 담았습니다.
십사 년 전에 창단되어 가지고 우리 국악의 대중화와 국악예술 교육 분야 등 다방면에 걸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우리 비상팀과 함께 하늘을 마음껏 꿈을 실어 나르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한 곡 한 곡 청해 주십시오.
국악실내악단 비상의 소리꾼 김보미입니다. 자, 이렇게 좋은 날 우리 전통소리 한 자락 빠지면 너무 서운하죠? 네. 자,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하면? 네. 그때요, 흥부가 지붕 위에 있는 박을 한 통 내려다 놓고 다 보낸디! 한가위에 송편비전 차례하고
한국연예예술협회 안양지회장 최재현입니다. 어, 오늘 이 성대한 공연이 이렇게 에, 이루어지기까지 우리 경기문화재단 그리고 도의원 신우리 명상욱 의원께서 많이 애쓰셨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나를 두고 Even though it's not understand.
이필운 안양시장님을 잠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필운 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끝까지 좋은 시간 보내시고 또 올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 또 어려운 이웃과 함께 따뜻한 추석 명절 보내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명상욱 도의원입니다. 시장님 이렇게 좋은 무대 말, 어, 될 수 있도록 마련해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만안구 주민들이 이런 문화생활, 여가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다가오는 한가위, 어, 가족과 함께 행복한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드림 뮤지컬 팀, 우리나라 최고의 뮤지컬 갈라팀입니다.
주말에 밤이 다가와.
그만 보고 싶네.
그곳으로
여행 떠나요.